안녕하세요. 신성교회 청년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음, 이번 주 여러분들과 함께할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수 안에서 회복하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종종 듣는 단어들이 있죠. 예수님을 신뢰하라, 뭐 예수님 안에서 거하라, 그리고 순종하라, 복종하라, 이런 말을 들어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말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또 이 말들에 대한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하나님을 신앙하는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한결같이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완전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라, 변함없이 예수 안에 거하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라, 이 말들입니다. 사실 이런 말들이 많이 듣고 우리에게 도전되어지지만 이것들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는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실천해야 되지? 또 어떻게 태도를 보이는 것이 복종하고 또 예수 안에 거하고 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온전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오 장에 이와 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말씀에서 어떤 단어들이 눈에 들어오십니까? 어떤 단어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여러분들의 마음에 도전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까? 어, 뭐 여러 사람들은 온전함, 이 단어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 또 해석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말씀에서 중요하고 또 우리에게 도전되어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같이 온전하라, 하나님과 같이 라는 말이 사실 우리에게 중요하죠. 어, 이 말이 우리에게 도지-, 주는 도전은 온전해야 되는데 그 기준이 하나님과 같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기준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 우리가 신뢰하고 또 예수님 안에 거하고 또 복종하는 것을 하나님과 같이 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하나님과 같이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우리가 새롭게 다시 한번 다른 관점으로 해석해 봐야 합니다. 사실은 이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과 같이 온전하여질 수 없다라는 것을 인식하게 만드는 말이죠.
사실은 온전함을 완전히 우리에게 이루라 라고 도전하는 게 아니라 너네들이 완전하게 온전하여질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실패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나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예수님의 도전은 우리 삶의 온전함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랑이 예수님과 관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의 삶의 완벽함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은 완전함의 추구가 아니라 예수님과의 깊은 관계의 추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패하는 삶이니 예수님 안에서 회복되고 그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실천은 우리가 할 수 없게 되고 결국 실패할 수 없, 실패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고, 그 인식이 우리에게 절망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용서함을 받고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실패를 인정하고 또 실패를 온전히 드러낼 때 예수님과의 깊은 관계 안에서 사랑의 회복이 일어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실패를 감추게 되면 우리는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길을 놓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제자란 어쩌면 실패가 제자가 되는 필수 요소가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실패를 재미삼아 실패를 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는 실패를 통해서 우리 스스로의 연약함과 또 우리 스스로의 한계를 인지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의지하고 따라가고 우리의 관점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삶으로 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지는 길이, 길을 우리가 한 발짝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실패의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실패의 패턴을 보면 처음엔 예수님을 따르면서 호기롭게 예수님의 제자로서 멋진 삶을 살아가려고 호기롭게 따라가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면서 점점 더 그들에겐 두려움이 많아지고 눈물이 많아지고 슬픔이 많아지는 것을 보고, 보게 되죠.
그리고 결국에는 이들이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결국에는 이들이 혼비백산하게 되는 그런 실패의 결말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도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들이라고 죄가 없고 아무 실패가 없는 인생을 살아간 것이 아니죠. 그렇지만 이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런 실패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예수 안에서 회복되어져서 예수님의 제자로 이 세상에 예수님의 그 남은 고난을 함께 짊어지는 멋진 제자로 남을 수 있었던 거죠. 실패의 삶은 어찌 보면 죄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실패가 죄라고? 아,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실패가 죄라면 굉장히 심각한 생각으로 받아들일 텐데요. 물론 가벼운 것은 아니지만 실패는 분명히 죄입니다. 왜냐하면 실패를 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루어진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실패했다라는 것은 죄 가운데 있는 것이고, 그 죄 가운데 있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태도가 하나님 중심이 아닌 나 중심, 또 세상 중심으로 세상을 의지하고 살아갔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실패를 드러내고 예수 안에 거하고 회복되어지는 것은 죄가 드러나고 예수 안에 거함으로 죄가 용서받고 회복되어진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용서를 받음으로 다시 예수님과 관계가 깊어지고 회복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함으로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다시 실패를 이겨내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그 안에 거하고 또 그 말씀을 복종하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복음서 안에는 이 불완전함의 패턴을 이렇게 말합니다. 실패를 통해서 꾸지람을 듣고 꾸지람을 통해서 뉘우침을 가지게 되고 그 뉘우침을 통해서 회복을 얻게 되는 거죠. 실패는 무엇일까요? 어, 자신의 모습을 인지하는 거죠. 실패에 대한 인식은 꾸지람으로 일어납니다. 예수님과 같은 분이 우리의 삶의 진실을 말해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실패를 알고 또 그것을 인지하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는 꾸짖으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성령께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지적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죄악된 행동은 반드시 지적돼야 되고 또 그로부터 돌아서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꾸짖으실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진실된 행동을 말해주고 또 우리를 꾸짖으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이야기를 듣고 또 그것을 인지했을 때 우리는 뉘우침을 가져야 됩니다. 뉘우침은 우리의 삶의 태도, 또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의 진실함을 대면하는, 진실함과 대면하는 것입니다. 진실된 뉘우침은 책임과 보상과 재다짐을 포함합니다.
그냥 뉘우친다고 말로만 생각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질 일이 있다면 책임을 져야 되고 필요하다면 보상도 해야 되고 이제는 다시는 그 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하는 우리의 태도가 중요한 거죠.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의 진실된 뉘우침은 우리를 회복으로 이끌어갑니다. 우리가 다시 회복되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우리의 소명을 발견하게 되고 또 그것을 쫓아가는 삶으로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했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이제는 다시는 그 길을 따르지 않겠다고 해서 다시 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다시 예수님을 만남으로 용서받고 회복되어짐으로 그가 온 인류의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소명을 확인하게 되고 그 이후로부터는 실패하지 않는 하나님의 소명을 쫓아가는 제자로 살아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듯 실패가 우리 삶의 끝이 아니라 실패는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실패를 스스로 인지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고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그분이 우리에게 꾸지람을 줬을 때 그것을 인지하고 받아들임으로 뉘우치고 또 새로운 삶에 대한 회복을 갈망하고 예수 안에서 회복되어짐으로 진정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을 발견하는 그 시간을 갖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어떤 완벽함의 태도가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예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또 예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는 우리의 진실된 태도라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주간의 말씀의 묵상을 통해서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실패를 통해서 온전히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안에 거함으로 회복을 경험하는 신성교회 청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